안녕하십니까. 집단지성 프로젝트 R&D 총괄센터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염증의 세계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지난 몇 년간 저희 센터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해왔습니다. 유튜브, 건강 포털, 수많은 논문과 서적에 흩어져 있는 염증 관련 정보들을 모두 수집하여 저희의 집단지성 시스템으로 검토하고 분석하여 통찰과 통섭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 처음 공개하는 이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지식의 지도가 될 것입니다. 시작에 앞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명확히 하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의 건강 이해를 돕기 위한 정보 차원의 참고 자료입니다. 몸에 이상이 느껴지거나 의학적 조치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의사의 진단과 처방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수호자이자 파괴자가 되는 두 얼굴의 존재, 침묵의 불꽃, 만성염증에 대한 심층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손가락 끝이 종이에 살짝 베이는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사소한 상처지만 그 즉시 우리 몸속에서는 정교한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상처 부위가 붉어지고 발적, 살짝 부어오르며 종창, 열감이 느껴지고 발열, 약간의 통증이 찾아옵니다. 고대 로마의 의학자 아울루스 코르넬리우스 셀수스가 서기 1세기에 기록한 이 네 가지 징후는 급성 염증이라는 생명구조 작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이는 외부의 침입자에 맞서 싸우고 손상된 조직의 복구를 시작하기 위해 우리 몸의 최초 대응팀이 현장으로 달려가는 완벽하게 조율된 반응입니다. 여기서 염증은 우리 몸을 지키는 영웅입니다. 하지만 이 눈에 보이고 일시적인 과정과는 대조적으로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는 다른 불꽃이 소리 없이 타오를 수 있습니다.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이는 면역 체계가 오작동하여 외부 침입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조직을 향해 총구를 겨누는 내전 상태와 같습니다. 이 침묵의 불꽃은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 조용히 진행되며 우리 몸의 기반을 파괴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전 세계 사망 원인의 약 70% 만성질환이며 이들 대부분의 기저에는 만성염증이 자리 잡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매년 약 4,100만 명의 생명을 앗아가는 수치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심장병, 제2형 당뇨병, 알츠하이머병, 그리고 대부분의 암은 만성염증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할 핵심 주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급성염증이 생명의 불이라면 만성염증은 재앙의 불씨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두 얼굴의 불꽃을 명확히 구분하고 우리 안의 영웅을 깨우고 재앙의 불씨를 잠재우는 지혜를 함께 탐구해 볼 것입니다. 일부 생명의 불꽃, 급성염증, 우리 몸의 위대한 소방 시스템.
40대 직장인 김철수 씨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는 자전거를 타다 넘어져 무릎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쓰라린 통증과 함께 피가 조금 비쳤습니다. 그 순간 김철수 씨의 무릎에서는 역동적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손상된 피부 세포들이 즉시 긴급 구조 신호, 즉 케모카인이라는 화학 물질을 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신호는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가장 먼저 신호를 감지한 것은 혈관을 순찰하던 백혈구 군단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정예 선봉부대인 호중구 수십억 개가 즉시 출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호중구는 백혈구의 50 내지 70%를 차지하며 30분 내 현장 도착이 가능합니다. 사고 현장인 무릎의 혈관에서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관 내피 세포들이 평소에는 닫혀있던 문을 활짝 열어 호중구들이 쉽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었습니다. 동시에 혈관 자체가 확장되면서 더 많은 혈액, 즉 더 많은 지원군과 상처 부위로 몰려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처 주위가 붉어지고 뜨거워지는 이유입니다. 혈관 밖으로 나온 호중구들은 케모카인 신호를 따라 정확히 세균이 침입한 곳으로 돌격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청소기처럼 세균과 죽은 세포 조각들을 닥치는 대로 삼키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을 식균작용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생명을 희생하여 감염을 막는 1차 방어선을 구축합니다. 우리가 상처에서 보는 고름은 바로 이 장렬한 전투의 흔적, 즉 죽은 호중구와 세균들의 잔해입니다. 하지만 호중구의 전투는 격렬한 만큼 주변에 일부 피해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때 전투가 시작된 지 약 24에서 48시간이 지나면 2차 지원 부대이자 해결사인 대식세포가 현장에 도착합니다. 크게 홍은다는 이름처럼 대식세포는 호중구보다 훨씬 더 강력한 식균 능력을 자랑합니다. 대식세포의 역할은 단순히 청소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투 현장을 수습하는 동시에 성장 인자라는 신호물질을 분비하여 손상된 조직의 재건을 지시하는 현장 감독관이기도 합니다. 또한 일부 대식세포는 침입했던 세균의 정보를 기억하여 림프절로 이동, 우리 몸의 정규군이라 할 수 있는 T세포와 B세포에게 적의 정보를 보고합니다. 이는 다음 침입에 대비한 항체라는 맞춤형 무기를 생산하게 하는 매우 정교한 정보전의 시작입니다. 이 모든 과정, 즉 혈관 확장, 백혈구 이동, 식균 작용, 그리고 조직 복구 신호 전달까지 이 모든 것을 총지휘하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는 바로 사이토카인과 같은 염증 매개 물질입니다. 인터루킨 1, 인터루킨 6, 종양괴사인자 알파 등이 대표적인 지휘자들입니다. 이들은 세포들 간의 대화를 가능하게 하여 정확한 타이밍에 필요한 부대를 투입하고 전투가 끝나면 모든 것을 정상으로 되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김철수 씨의 무릎은 며칠간 욱신거리고 불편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언제 그랬냐는 듯 깨끗하게 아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급성염증, 우리 몸에 탑재된 경이로운 자가 치유 시스템의 완벽한 승리입니다. 이 과정이 없었다면 작은 상처 하나가 치명적인 감염으로 이어져 우리의 생명을 위협했을 것입니다. 급성염증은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필요한 우리 몸의 소중한 친구이자 수호자인 것입니다. 2부 침묵의 불꽃, 만성염증, 보이지 않는 파괴자. 이번에는 50대 사업가 박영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만성피로, 아침에 손가락 뻣뻣함, brain fog를 겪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만성피로 증후군 혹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는 애매한 진단을 내놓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잠을 더 자려고 노력하는 것 외에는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박영희 씨의 몸속에서는 김철수 씨의 무릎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만성염증이라는 내전이었습니다. 만성염증은 급성염증처럼 명확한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 감염이나 부상과 같은 원인 제공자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애초에 원인 제공자가 뚜렷하지 않은 상태에서 면역 시스템의 경보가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낮은 수준으로 울리는 상태입니다. 마치 진압이 끝난 소방관들이 계속 물을 뿌려 마을을 망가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무엇이 이 경보를 끄지 못하게 만드는 걸까요? 범인은 우리 현대인의 삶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내장 지방입니다. 특히 복부에 집중된 내장 지방은 단순히 에너지 저장 창고가 아닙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내장 지방 세포는 스스로 TNF-알파와 IL-6 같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끊임없이 분비하는 독립적인 내분비 기관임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몸 전체 24시간 내내 약한 불을 지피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허리둘레가 1인치 늘어날 때마다 염증 수치를 나타내는 CRP 수치가 평균 5%씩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용의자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설탕, 정제 탄수화물, 흰빵, 흰쌀, 트랜스 지방, 그리고 다량 함유된 오메가6 지방산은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촉진하는 주범입니다. 특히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물질을 주목해야 합니다. 고온에서 굽거나 튀긴 음식에 많이 생성되는 이 물질은 몸속 단백질과 결합하여 그 기능을 변질시키고 강력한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는 마치 잘 돌아가던 기계에 녹슨 나사를 끼워 넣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용의자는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부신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단기적으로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급박한 위협에 대처하게 돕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만성화되어 코르티솔 수치가 계속 높게 유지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은 코르티솔 신호에 둔감해지는 코르티솔 저항성 상태에 빠집니다. 그 결과 코르티솔의 염증 억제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오히려 염증이 통제불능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양치기 소년의 외침에 마을 사람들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네 번째 용의자는 장내 미생물 불균형입니다. 우리 장에는 약 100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으며 이들은 면역 체계의 70% 이상을 훈련하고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항생제 남용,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유익균이 줄고 유해균이 늘어나면 장점막이 손상되어 장누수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세한 구멍이 생긴 장벽을 통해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 찌꺼기나 세균의 독소가 혈관으로 유입되는 현상입니다. 우리 면역 시스템은 이들을 침입자로 간주하고 즉시 공격을 개시하며 이는 전신에 걸친 만성염증의 도화선이 됩니다. 박영희 씨의 경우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사, 그리고 운동 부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그녀도 모르는 사이 몸속 염증의 불씨를 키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침의 뻣뻣함은 관절 주변의 미세 염증 때문이었고 만성 피로와 brain fog는 뇌의 신경세포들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공격을 받아 기능이 저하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었습니다. 만성염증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이 침묵에 있습니다. 뚜렷한 통증이나 증상 없이 진행되기에 우리는 수년 혹은 수십 년간 우리 몸이 서서히 망가지는 것을 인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심각한 질병으로 발전한 경우가 많습니다. 3부 재앙의 불씨가 질병의 불길로 만성염증의 결과 침묵의 불꽃이 수년간 꺼지지 않고 타오를 때 우리 몸이라는 집은 어떻게 될까요? 기반이 약해지고 기둥이 썩고 결국에는 붕괴에 이르게 됩니다. 만성염증은 특정 장기 하나가 아닌 우리 몸 전체를 공격하여 다양한 질병의 뿌리가 됩니다. 첫째, 혈관입니다. 만성염증은 혈관 내벽을 끊임없이 공격하여 미세한 상처를 냅니다. 우리 몸은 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콜레스테롤과 백혈구 등을 보내는데 염증이 계속되면 이 치유 과정이 과도하게 일어나 오히려 혈관 벽에 죽상경화반이라는 찌꺼기를 쌓이게 합니다. 이 찌꺼기가 혈관을 좁혀 혈액순환을 방해하면 협심증, 터져서 혈전을 만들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미국 심장학회 AHA는 이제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뿐만 아니라 염증 수치인 고감도 CRP 검사를 심혈관 질환의 중요한 예측 인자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둘째, 뇌입니다. 과거에는 뇌가 혈뇌장벽이라는 특수한 보호막 덕분에 면역 반응과 무관한 안전지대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들이 이 혈뇌장벽을 뚫고 뇌로 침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뇌로 들어간 염증 물질들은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는 우울증, 불안장애와 같은 기분장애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뇌세포의 사멸을 촉진하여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발병 위험을 최대 3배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병입니다. 염증성 사이토카인, 특히 TNF-알파는 세포가 인슐린 신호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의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는 열쇠 역할을 하는데 이 열쇠가 잘 맞지 않게 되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되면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내느라 과부하에 걸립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결국 췌장이 지쳐 인슐린 생산을 포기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제2형 당뇨병입니다. 실제로 비만한 사람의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염증 물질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핵심 기전임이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넷째, 암입니다. 만성염증 환경에서는 세포의 DNA가 손상되고 복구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염증은 새로운 혈관 생성을 촉진하는데 이는 암세포가 성장하고 다른 장기로 전이하는 데 필요한 영양분과 통로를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스트리아의 병리학자 루돌프 비르효는 이미 19세기에 암은 아물지 않는 상처라고 말하며 염증과 암의 관련성을 예측했습니다. 오늘날 만성 B형, C형 간염이 간암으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으로 인한 만성 위염이 위암으로 발전하는 것은 염증이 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전 세계 암 발생의 약 15에서 20%는 만성 염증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크론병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은 면역 시스템이 우리 몸의 정상적인 조직을 적으로 오인하여 공격하는 병입니다. 만성염증은 이 오작동을 일으키고 증폭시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면역세포들이 항상 흥분 상태에 있다 보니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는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만성염증은 심장, 뇌, 대사 시스템, 심지어 우리 유전자와 면역계 전반에 걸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치는 모든 질병의 공통 분모라 할 수 있습니다.
4부 내 안의 불을 다스리는 지혜 만성 염증 관리법. 이야기는 다시 박영희 씨에게로 돌아갑니다. 여러 병원을 전전하던 그녀는 마침내 기능의학 전문의를 만나 혈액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의 HSCRP 수치는 정상 범위인 1.0mg을 훌쩍 넘는 5.0mg에 달했고 비타민 D 결핍과 장내 미생물 불균형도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약을 처방하는 대신 생활 습관 개선이라는 근본적인 처방을 내렸습니다. 박영희 씨 몸속에서는 지금 소리 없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을 끄는 소방관은 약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따라야 할 매뉴얼입니다. 첫 번째 훈련, 식탁에서 불씨를 제거하라. 항염증 식단. 가장 먼저 바꾼 것은 식탁이었습니다. 그녀는 염증을 유발하는 불소식의 음식들을 과감히 끊었습니다. 설탕이 든 커피믹스 대신 허브차를, 흰 빵 대신 통곡물빵을, 과자 대신 견과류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식탁을 염증을 끄는 소화기 음식들로 채웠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꽁치, 들기름, 아마씨의 풍부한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프로스타글란딘, 류코트리엔과 같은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천연 항염증제입니다. 주 2회 이상 생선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17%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파이토케미컬. 채소와 과일의 화려한 색깔 속에 숨겨진 식물성 화학물질 파이토케미컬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지닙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토마토의 라이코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강황의 커큐민, 녹차의 카테킨 등이 대표적입니다. 매일 5가지 색깔 이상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무지개 식단을 목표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 섬유질은 그 자체로 소화되지 않지만 장내 유익균의 훌륭한 먹이가 됩니다. 유익균은 섬유질을 분해하여 단쇄 지방산이라는 물질을 만드는데 이 물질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 시스템을 안정시켜 전신 염증을 줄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성인 하루 권장 섭취량은 25 내지 30g입니다. 아침 식사를 항염증 스무디로 시작하는 것을 권합니다. 케일 한 줌, 블루베리 반 컵, 아마씨 한 스푼, 그리고 약간의 생강을 넣고 갈아 마시는 이 한 잔의 스무디는 하루를 시작하는 최고의 염증 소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훈련, 움직임으로 불길을 잡아라. 맞춤형 운동. 박영희 씨는 숨 가쁘게 돌아가던 사업을 잠시 내려놓고 매일 아침 공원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30분도 힘들었지만 점차 시간을 늘려 1시간씩 꾸준히 걸었습니다. 운동은 어떻게 염증을 조절할까요? 운동을 할 때 우리 근육은 마이오카인이라는 특별한 사이토카인을 분비합니다. 이 마이오카인은 염증을 유발하는 TNF-알파와 같은 사이토카인의 활동을 억제하는 착한 사이토카인입니다. 즉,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항염증 기관인 셈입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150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 빨리 걷기, 자전거 타기와 2회 이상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짧은 시간 안에 염증 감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으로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 가지 기억할 점은 과유불급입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을 넘어서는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생성하고 미세 근육 손상을 유발하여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훈련, 잠으로 몸을 재부팅하라. 수면의 질 개선. 박영희 씨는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던 습관을 버리고 11시 전에는 반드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뇌에서는 글림프 시스템이 가동되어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염증 물질을 청소합니다. 또한 수면 중에 분비되는 멜라토닌 호르몬은 그 자체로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지닙니다. 하루 7 내지 8시간의 질 좋은 수면은 필수적입니다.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TV와 같은 블루라이트를 멀리하고 침실을 최대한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부족은 단 하루만으로도 염증 수치를 급격히 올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번째 훈련, 마음의 평온으로 불씨를 잠재워라. 스트레스 관리. 그녀는 명상 앱을 통해 매일 10분씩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복식 호흡을 통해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는 시간은 끊임없이 울리던 그녀의 마음속 경보기를 잠시 꺼둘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과 같은 스트레스 관리 기법은 뇌의 전두엽을 활성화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관장하는 편도체의 흥분을 가라앉힙니다. 이는 교감신경의 과도한 항진을 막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8주간의 마음챙김 명상 훈련이 만성 통증 환자의 CRP 수치를 유의미하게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박영희 씨는 6개월간 이 네 가지 훈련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그녀의 hsCRP 수치는 0.8mg이라는 이상적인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만성 피로와 brain fog는 사라졌고 아침에 느끼던 손가락의 뻣뻣함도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녀는 비로소 자기 자신이 몸의 주인이 되는 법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결론, 당신 안의 소방관을 깨워라. 오늘 우리는 염증이라는 우리 몸의 양날의 검에 대해 깊이 탐구했습니다. 급성 염증이 외부의 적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충성스러운 군대라면 만성 염증은 방향을 잃고 아군을 공격하는 반란군과 같습니다.
현대 사회의 수많은 질병들은 결국 이 반란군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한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만성염증의 불씨를 키우는 것도 우리 자신이며 그 불을 끄는 열쇠 또한 우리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며 내린 최종 결론은 명확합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매일 아침 무엇을 먹을지, 오늘 얼마나 걸을지, 언제 잠자리에 들지, 그리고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스릴지에 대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염증에 대한 이 보고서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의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식탁 초록색 채소를 한 줌 더하고 잠들기 전 5분간 숨을 고르는 작은 실천이 여러분 몸속에 꺼지지 않는 불꽃을 잠재우고 건강하고 활기찬 내일을 여는 가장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몸의 현명한 소방관이 되시기를 기원하며 보고를 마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